어떻게 부자가 될까요? 말 돼요? 말 안 되잖아요. 자, 첫 번째는 제가 하는 애터미 사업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는 일인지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. 제가 믿어요, 안 믿어요? 믿어줘야 믿는 거예요. 논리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돼. 이 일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일인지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한테 제가 부자가 되는 방법, 또 이 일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는 일인지 증명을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저한테 부자가 되는 방법만 배우고 가도 이 시간 아깝지 않은 거 아니에요?
네.
누가 가르쳐줘? 아무도 안 가르쳐줘! 그래 안 그래요?
그래.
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?
없죠.
네, 들어본 적 없죠. 그래서 진짜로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이 부자가 되는 방법이 맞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이 아깝지 않을 수 있다. 자, 저도 부자가 되고 싶어서요. 그래서 어른들이 안내해 준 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성실히 부지런히 살았어요. 그런데 부자 된 게 아니라요, 실패자 돼 있더라고요. 신용불량자, 집도 없는 사람. 그죠? 제가 애터미 사업을 2012년 11월부터 했는데 그때 신용불량자였어요. 예, 집도 없는 가난한 사람이었어요. 저 무지하게 열심히 살았거든요. 그런데 결과는 그렇더라고요. 왜? 정작 제가 부자가 되고 싶은데요. 생각해보니까 부자 되는 방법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죠? 부자 될 수 있어요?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2017년 9월 달에 애터미에서 본부장이 돼요. 그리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예, 부자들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될까? 고 정주영 회장이라든가 빌 게이츠, 스티브 잡스, 중국의 마윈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문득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찾아봤어요. 뭐 한 거예요? 공부한 거예요. 제가 그냥 알아내는 거 아니에요. 뭐 했다?
공부.
공부했어, 공부. 예. 공부를 하다 보니 제가 찾아낸 거예요. 예. 제가 부자가 되는 방법을 얘기하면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. 왜? 많은 성공자들이 부자가 되는 이야기, 성공할 수 있는 이야기 많이 해놨어요. 책도 많이 써놨고요. 그 다음에 세미나도 많이 해놨어. 근데 여러분 알아 몰라?
몰라요.
모르죠? 저는 그분들이 한 얘기를 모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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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 정리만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?
책.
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셨죠?
네.
자, 제가 찾아낸 부자가 되는 방법이 진짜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일이 맞는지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부자는 첫 번째, 부자 될 생각부터 해더라고요.
생각.
부자 될 뭐부터 해라?
생각.
부자 될 생각부터 해라. 그래서 많은 성공학 책에 보면 생각하면 이루어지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책에 나와 있어요. 근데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나 반드시 부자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혹시?
아니요.
안 했죠. 성공하실 때? 안 했죠. 안 하는 걸까요? 못 하는 걸까요?
둘 다다, 둘 다. 왜? 우리는 수천 년 동안 부자로 산 적이 없어요. 내 아버지도 그 아버지도 그 아버지도 부자로 산 적이 없어. 그래서 내 몸에 부자 유전자가 없어요. 안타깝게도. 그래서 우리는 부자로 생각을 잘 못해요. 두 번째 이유는 열심히 살았어요? 열심히 살았어. 혹시 열심히 사셨나요?
열심히 살죠.
열심히 살았어. 근데 부자 됐어, 안 됐어?
안 됐어.
안 됐잖아요. 예, 열심히 살아도 부자 안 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될 줄 아니까 부자 생각을 안 하고 못 하고 사는 거예요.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 뭐부터 해라?
생각.
부자 될 생각부터 해라.